네, DPF 에러 있고요. 에이비에스 에러 있습니다. 에어컨이 일단 잘 나와요. 엔진이 열을 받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엔진이 열을 받으면 어, 소위 말해서 찐빠를 합니다. 최상의 컨디션은 아닌데요. idle 알피엠에서는 찐빠를 하고요. 고속 주행 시에는 전혀 못 느낍니다.
차량 상태가 총체적 난국이라 제가 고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제 지인에게 양도하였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고장코드 이외에 미션에서 auto로 변환되지 않고 수동으로 shift up을 해줘야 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. 제 친한 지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몰고 남해안까지 달렸습니다. 그런데 무주점 갔을 때 어, DPF 고장 코드가 사라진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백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정속 주행을 두 시간 정도 유지시키면 이런 고장 코드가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DPF 에러가 발생이 되면 삼천 알피엠 이상이 올라가지 않습니다. 하여 auto로 shift up이 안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저의 지인께서는 알리에서 산 이만 원짜리 스캐너로 이 고장 코드를 모두 삭제하였다고 하였습니다. 현재 상태를 보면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. 그리고 auto로 잘 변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알리에서 구입한 이 스캐너로 고장을 잡았습니다.